오랜 역사와 자연경관을 지닌 제천 의림지에 새로운 명소가 조성 중입니다. 자연훼손을 최소화한 한방 치유숲길이 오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중 일 차 개방을 앞두고 있습니다. 보도에 지치수 기자입니다.
제천 시민들과 방문객들에게 휴식처로 인기를 얻고 있는 의림지. 국내 대표적인 수리시설 중 한 곳입니다. 제이 의림지 인근 약초와 힐링을 테마로 한 한방 치유숲길이 조성 중입니다. 이달 기준 육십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는 한방 치유숲길은 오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일 차 개방을 앞두고 있습니다. 의림지와 피제골 주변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칠 점 사오 킬로미터 구간의 솔향기길과 물안갯길이 주요 코스입니다. 앞으로 숲길을 따라 숲관찰, 체험 명상 등의 프로그램이 마련될 예정입니다.
제천의 대표적 관광지인 의림지와 연계한 숲길 조성으로 접근이 어려운 장애인, 노약자 등 사회적 약자 이용 확대가 기대됩니다.
오랜 역사와 함께 수려한 자연경관을 보유하고 있는 제천 의림지. 지역의 새로운 힐링 명소로 자리 잡길 기대해봅니다. 씨씨에스 뉴스 지치수입니다.